봐봐요. <laughs> 팬다가 날 너무 사랑해. 오! 또 다른 게임을 섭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그랜드 판다 웨이로 해, 진짜.
그러면은 이거 귀여운 판다 저에게, 오, 이건 또 그림이 다르네요. 맞나? 똑같은 것 같은데? 네. 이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터지는 게 달라.
판다를 또 귀여운 판-,
아니, 아까 했던 게 자기가 웨이라니까, 진짜.
제가 아까 이걸 한 게 맞나요?
아니, 아닌가? 아니다, 아니다, 아니야. 어, 맞다. 이, 이, 이게, 아, 이게 다른, 이게 다른 거다.
저희 피, 어, 제가 지금 안 해본 거를 해보려고 지금 계속 하는데 저희 피디님이 자꾸 헷갈리고 계세요. <laughs> 일단, 네, 부터 할게요. 이 귀여운 팬다. 어, 네. 아까 저 물고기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근데 귀여운 팬다가 여기는 잘 안 보여. 오. 아니, 근데 이 팬다는 좀 시, 어? 어? 대나무. 근데 팬다는 좀 신기한 게 팬다 얼굴이 쭈르륵 나오는 거는 별 뭐가 없나 봐요. 그죠? 그것도 좀 궁금하네. 어? 오, 또 나왔어요. 어, 저 뭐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그냥 팬다가 잘 터지는 건가? 럭키. 아, 다른 색깔.
아니야, 아까 했, 자기가 했던 게 이거야, 웨이.
아, 제가 했던 게 이거래요, 아까. 아, 그럼 그 그랜드 판다는 또 다른 건가?
어.
일단 이거 마저 돌려보고 그랜드 판다로 넘어가 볼게요. 아, 그럼 이 판다가 착한 판다네. 아까부터 자꾸 나한테 뭘 줄라 그러네. 어머, 오자마자 메가 먹었어요. 이거 왜 이렇게 잘 주는 거야? 그죠? 아니, 안 줘도 뭐라 그러고 줘도 뭐라 그러고. <laughs> 아니, 팬다가 너무 귀여워서 그랬어요. 네. 저 오늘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봐봐요. <laughs> 팬다가 날 너무 사랑해. 오! 오!
아, 다른 색깔 하나만 떴으면 좋겠다. 아, 색깔 다른 게 하나 더. 아, 아직 전 부족합니다. 음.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.